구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삼각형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를 증명하는 과정인데요. 가부터 마까지의 알맞은 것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출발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씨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O라고 하고, 선분 에이씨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점 O에서 선분 에이씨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그 점을 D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출발은 점 O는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잖아요. 자, 그래서 선분 오에이랑 선분 오비의 길이가 같대요. 어디냐면 여기랑 여기입니다. 그러면 어 근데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데 왜 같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떤 성질이 있냐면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 있죠. 자, 요거를 딱 잡아도 얘는 이 양끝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습니다. 자, 요런 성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을 거고. 자, 여기 있는 얘도 이렇게 연결하면은 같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요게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우리 합동 조건 많이 배웠잖아요. 그거로 증명할 수도 있어요. 직각삼각형을 두 개로 봐주세요. 이렇게 두 개로 본 다음에 자, 구십 도, 구십 도 똑같고요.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자, 또 얘는 공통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럼 두 변과 끼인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우리 S, A, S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둘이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러면 선분 오에이의 길이랑 선분 오비의 길이도 같을 거예요. 편한 방법으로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점 O는 선분 비씨의 수직이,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이유 때문에 자, 여기서도 선분 오비랑 선분 오씨의 길이가 같아지게 됩니다. 근데 요거랑 요거 똑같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가에다가는 선분 오비 적어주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셋이 똑같아졌으니까 선분 오에이랑 선분 오씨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다가 오씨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오에이디와 자, 이제 이쪽으로 가야죠. 이쪽에서 얘랑 자, 그리고 삼각형 오씨디 이렇게 둘이 볼 건데, 자, 지금 보면요. 여기 있는 각 있죠. 얘네 둘이 구십 도, 구십 도로 똑같아요. 자, 그리고 선분 오에이와 선분 오씨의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다 써주고, 자, 빗변의 길이가 같았어요. 그러면서 누가 공통이죠? 자, 여기 있는 선분 오디를 공통으로 갖고 있어요. 똑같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선분 오디 적어줘. 그럼 이거는 무슨 합동이에요? 구십 도 R, 빗변 H. 자, 그리고 한 변의 길이 S에서 이 둘이 알에이치에스 합동으로 완벽하게 똑같고, 오, 그러니까 얘도 선분 에이디랑 선분 씨디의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다가도 하나, 둘, 세 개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선분 씨디 써주세요. 그래서 결론은 선분 오디도 선분 에이씨의 수직 이등분선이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한 점 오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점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죠? 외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